여러분 안녕하세요. 크리티컬 딜러입니다. 드디어 달의각성 이벤트가 시작되었습니다. 이 이벤트는 2월 7일 오전 3시부터 2월 21일 오전 3시까지 진행되는 이벤트이며 시즌과 영원의 영역 모두 진행되는 이벤트입니다. 성역에서 용의 테마 달의 신단을 찾으면 신단이 활성화된 동안 50% 보너스 경험치와 30%의 추가 이동속도 및 다양한 강화 효과와 선조의 가호 평판도 획득할 수 있습니다. 제가 아침에 테스트를 해봤는데요. 신단이 강화된 상태에서 몬스터를 처치하게 되면 달의 각성 콘텐츠 경험치를 획득할 수가 있습니다. 악몽던전과 지하전당에서도 입장 전 달의 각성이 부여되어 있는지를 확인하고 들어가서 진행하시면 던전 내에서도 동일하게 신단이 적용되었을 때 몬스터를 잡으면 콘텐츠 경험치 포인트를 획득할 수 있습니다. 부캐를 키우시는 분들께도 좋은 이벤트가 될 것 같고요. 본캐를 키우시는 분들께도 문양 추가 경험치가 10% 적용되니 분명히 도움이 되는 이벤트이기는 하나 이벤트가 조금 짜다라는 의견들이 많은 것 같아요. 이번에 미뤄진 건틀릿 이벤트도 완성도 높은 콘텐츠로 재정비되어서 나왔으면 하는 바람이네요. 이 달의 각성 이벤트는 케드바르두 북쪽 지역으로 이동해 달밤 시장의 리더인 잉위에를 찾아 즐겨보시기 바랍니다. 여러분의 구독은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. 그럼 라이브 방송에서 만나요. 감사합니다.